하나님의 말씀은 구약성경 출애굽기 십육 장 십일 절에서 십오 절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내가 이스라엘 자손의 원망함을 들었노라. 그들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너희가 해질 때에는 고기를 먹고 아침에는 떡으로 배부르리니 내가 여호와 너희의 하나님인 줄 알리라 하라 하시니라. 저녁에는 메추라기가 와서 진에 덮이고 아침에는 이슬이 진 주위에 있더니 그 이슬이 마른 후에 광야 지면에 작고 둥글며 서리같이 가는 것이 있는지라. 이스라엘 자손이 보고 그것이 무엇인지 알지 못하여 서로 이르되 이것이 무엇이냐 하니 모세가 그들에게 이르되 이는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어 먹게 하신 양식이라. 아멘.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을 하고 홍해라는 거대한 벽을 넘어서 이제 광야로 들어갔어요. 출애굽하여 두 달째 되는 그때에 일어난 사건들입니다. 광야 생활이 만만치 않지요. 아무리 큰 기적을 경험하고 하나님의 선한 역사를 맛보았으나 이 굶주림 앞에서는 장사가 없는 것을 오늘 성경을 통하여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우리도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또 앞으로 살아가면서 광야 같은 그런 시간을 지나게 됩니다. 어떤 때는 길이 보이지 않는 것처럼 느껴질 때도 있고 내일이라는 그 시간이 불확실하게 느껴지는 그런 때도 있습니다. 기도를 하긴 하는데 응답이 늦어짐으로 인하여 나에게 오는 그런 광야 같은 시간들이 있습니다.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도 출애굽하여 약속의 땅으로 가는 길목에서 광야를 지나야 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광야에서도 하나님의 손길이 멈추지 않았다는 것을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히려 광야에서 하나님이 가장 분명하게 일하실 자리였다는 것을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가르쳐 줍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광야는 훈련장이라는 사실을 말씀합니다. 어떤 훈련장일까요? 이스라엘은 애굽의 노예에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바뀌는 이 과정이 필요한데 그 바뀌는 과정을 이 광야에서 겪고 있는 거예요. 애굽이라는 그곳에서 사백삼십 년 동안 물들었던 그런 문화, 생활, 이런 것들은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과는 다른 것들이었거든요. 그래서 홍해를 건넌 다음에 광야로 들어가서 광야에서 사백삼십 년 동안에 하나님이 원치 않는 그러한 모든 것들을 벗어내는 과정임을 오늘 성경은 보여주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 이 광야는 부족함 속에서 누구를 의지해야 될 것인가라는 것을 배우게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광야라는 곳에서 참으로 자신들이 의지해야 될 사람이 누구인지 배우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광야는 하나님께서 공급하심을 경험하는 훈련의 자리였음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양을 기르는 목사님이 그 양을 기르다가 깨달은 사실이 있었습니다. 뭐냐 하면 아주 풀이 많은 곳에서 자란 양들과 풀이 별로 없는 메마른 곳에서 기른 양을 비교해 보았더니 풀이 없는 곳에서 자란 이 양이 목자를 의지하고 늘 목자의 발걸음을 따라다닌다는 것을 발견하게 되었어요. 우리의 영혼도 우리의 삶도 편안할 때보다 힘들 때 하나님을 붙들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려움 가운데서 주님을 만나는 그러한 경험을 하다 보니까 주님을 꼭 붙들고 다니게 되는 거지요. 말씀하심을 따라 쫓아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하나님의 공급하심은 시기가 적절하고 충분하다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는데, 사 절에 보면 그때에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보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하늘에서 양식을 비같이 내리리니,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양식을 비처럼 내린다는 거예요. 저녁에는 메추라기가 와서 진에 덮이고 아침에는 이슬이 진 주위에 있더니 그 이슬이 마른 후에 광야 지면에 작고 둥글며 서리같이 가는 것이 있는지라. 이스라엘 자손들이 보고 그것이 무엇인지 알지 못하여 서로 이르되 이것이 무엇이냐니 모세가 그들에게 이르되 이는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어 먹게 하신 양식이라. 이 만나와 메추라기를 우리가 하나님이 내려주셨다는 것을 볼 수 있어요. 매일 아침 이런 시간에 만나를 내려주셨던 거지요. 필요한 만큼만 거두게 하셨어요. 식구 수대로만 거둬가야 되는데 좀 더 많이 가져가고 싶은 게 사람의 생각이지요. 그러면 욕심을 부린 사람들은 나머지는 다 썩어버려요. 먹을 만큼만 가져가야 됐던 거예요. 하나님은 매일매일 필요를 채워주신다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광야 같은 시간 속에서 오늘의 은혜로 살아가야 된다는 것을 깨닫는 거예요.
그래서 욕심을 부리면 안 된다는 거예요. 매일매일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살아가게 하기 때문입니다. 이와 같은 하나님의 일하심은 광야에서도 하나님은 그 목적을 멈추지 않는다는 거예요. 광야는 정착지가 아니잖아요. 지나가는 길목이에요. 통과하는 지점이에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광야를 지나 약속의 땅으로 가는 중이에요. 지금 약속의 땅을 가기 위하여 광야를 지나고 있는 중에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 광야 시간을 통해서 믿음을 자라가게 하시는 것입니다. 광야 시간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지고 있는 우상을 버리게 하는 거예요. 광야 시간을 통해서 약속의 땅을 준비하게 하신 겁니다. 광야 시간이 사십 년이라는 기간이 걸려요. 그 기간이 필요했던 거죠. 사백삼십 년의 시간 속에서 조상 대대로 물려받았던 그런 그릇된 문화, 그릇된 사고를 바꿔야 되는 시간이 그렇게 길었던 거예요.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광야 같은 시간 속에 있을지라도 이제 오늘 이 말씀을 통하여 깨달아야 됩니다. 이 광야는 정착, 내가 여기서 끝이 아니라 가나안으로 가기 위한 과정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내 자아가 부서져야 돼요. 내 생각이 부서져야 돼요. 내가 추구하는 것들이, 하나님이 원치 않는 것들이 발견되어지고 부서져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원하는 사람으로 바뀌어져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기도는 하나님, 이 고통 속에서 하나님의 뜻을 기도해야 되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을 깨달을 수 있도록 기도해야 되는 것입니다. 광야는 우리를 자라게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을 기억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것은 우리를 하나님의 사람으로 만드는 시간이라는 것을 우리가 충분히 깨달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광야 같은 시간이 있을지라도 원망할 이유가 없어요. 오늘 성경 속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원망했습니다. 그런데 그러한 원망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응답하셨어요. 왜? 하나님은 그들을 굶어 죽게 하기 위하여 출애굽을 시킨 것이 아니기 때문이에요. 구원을 위하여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보여주고 하나님의 백성으로 바르게 살아갈 수 있게 하기 위하여 광야를 거치는 중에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이 오직 하나님만을 의지할 수 있도록 역사하시는 거죠. 그리고 우리의 삶도 예외가 아니죠. 하나님만을 의지할 수 있도록 광야 같은 시간이 있다는 거예요. 어려움이 있다는 거예요. 그런 어려움은 다양하죠. 똑같진 않아요. 어떤 분은 정서적으로, 어떤 분은 물질 때문에, 어떤 분은 건강 때문에, 어떤 분들은 자녀 때문에 공통적인 것도 있지만 다른 유형의 아픔이 있고 어려움이 존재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인정해줘야 돼요.
아유, 예수 믿으면서 무슨 그런 걱정을 하고 있냐고 이러시면 안 돼요. 걱정되지요. 당연히 걱정되지요. 걱정하지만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그 걱정이, 그 근심이 기쁨으로 바뀌어야 된다는 거예요. 기도하는 과정에서 계속 걱정하고 계속 걱정스러운 얘기만 하면 사람이 멀쩡하다가도 병들어요. 기뻐하라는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이해를 해야 됩니다. 항상 기뻐하라. 범사에 감사해라. 우리를 위한 거예요. 하나님이 감사를 받아서 하나님이 뭐 바뀔 게 있습니까? 우리를 위한 거예요. 기뻐하고 감사해야 건강하니까, 삶이 즐거우니까 억지로라도 기뻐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 기쁨은 억지로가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평안으로 인하여 찾아오는 기쁨이거든요. 환경을 초월한 기쁨이에요. 구원의 은총을 감사하여 우리 안에서 나오는 기쁨이에요. 내가 뭐 감사할 게 있나 하고 생각해 보다 보니까 글 쓸 수 있는 것도 감사, 생각할 수 있는 것도 감사, 자녀가 있는 것도 감사. 근데 우리는 감사할 걸 보지 않고 불평거리를 보니까 감사는 없는 거예요. 그래서 기쁨도 없는 거지요. 그래서 우리는 이 광야 같은 시간 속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고 미리 성경을 통해 우리에게 알려주셨으니 너무너무 감사한 일이잖아요. 그러니까 그 광야 같은 시간 속에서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룰 수 있도록, 뜻을 발견할 수 있도록 기도해야 되고, 하나님을 향하여 더욱더 감사하고 찬양하는 가운데 그 광야의 시간들을 건강하게 지나갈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정착지가 아니다. 우상을 버리게 하고 믿음을 자라게 하고 하나님의 약속의 땅, 하나님이 주실 복을 미리 준비하게 하는 거죠. 우리는 광야라는 시간 속에서 끝은 보이지 않아도 하나님이 이미 준비된 금맥을 향해서 우리를 인도하고 계신다는 사실을 우리가 깨달아야 돼요. 오늘 주님은 우리에게 광야는 절망의 장소가 아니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하나님의 능력을 배우는 학교라는 거예요. 부족함 속에서 하나님의 공급하심을 배우는 장소라는 겁니다. 고난 속에서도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배우는 장소라는 거예요. 기다림 속에서 하나님의 때를 배우는 자리라는 거예요. 오늘도 이 말씀을 들으면서 나는 지금 광야 한가운데 서 있는가? 나는 지금 광야 어느 지점을 통과하고 있는가? 우리는 그 광야에서 오늘 주신 말씀을 기억해야 됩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일하고 계신다. 오늘 우리는 지금도 일하시는 하나님을 의지하고 살아가야 됩니다. 광야는 끝이 아니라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지는 과정에 있는 것입니다. 그 길 위에서 하나님의 기적은 오늘도 새롭게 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광야에서도 일하심을 믿으시고 살아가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도 은혜 베풀어 주셔서 광야가 끝이 아니라 과정임을 알게 하시고 늘 하나님의 계획과 공급이 있는 자리임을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제 거룩한 백성들의 인생의 메마른 자리마다 하나님의 거룩한 손길을 의지하게 하시고 불평보다 감사가 넘치게 하시고 두려움보다 믿음을 선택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때를 바라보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신뢰하며 주님을 의지하여 하루하루 주님의 은혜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 놀라운 구세주 예수 내 주 참 능력의 주시로다. 큰 바위 밑 안전한 그곳으로 내 영혼을 숨기시네. 메마른 땅을 종일 걸어가도 나 피곤치 아니하며 저 위험한 곳 내가 이를 때면 큰 바위에 숨기시고 주 손으로 덮으시네. 아멘.